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제이앤티씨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제이앤티씨 오늘 완벽한 신고가를 갱신해 줬습니다. 자, 무려 23,900원 전에 있었던 이러한 고점을 완벽하게 뛰어넘었죠. 특히나 이러한 흐름들이 장 시작하자마자 미친 듯이 끄집어 올렸기 때문에 대금도 어마어마하게 터졌죠. 자, 앞에 있는 매물대를 싹 다 잡아먹고 올린 다음부터 다시 한번 물량을 매집하고 또 물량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 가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더욱더 앞으로 엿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우선 제이앤티씨 뭐 때문에 이렇게 올랐는가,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수급 분석과 함께 차트 분석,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제이앤티씨 같은 경우는 이런 특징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주냐? 5월 13일에 있었던 특징주인데요. 자, 매출 또한 2배, 그리고 영업이익이 무려 직전 분기에 매출액 1,100억, 그리고 영업이익 53억이었는데 이번에 얼마였다? 영업이익이 무려 320억이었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미친 호실적이라 보시겠는데 지금 시장 같은 경우 이런 호실적을 가진 종목들이 좀 많이 수급을 받아가지고 오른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더군다나 최근에 반도체 시장을 조금 더 화끈하게 확 잡고 있었던 이슈가 뭐죠? 그죠? 유리기판인데 이 유리기판에 이 반도체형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진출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또한 제대로 묻었다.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에 수급만 들어온다면, 추가적인 수급 들어온다면 신고가 다시 한번 뚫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결국 오늘 디데이로 잡아가지고 미친 듯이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올랐을 때 시가총액이 1조 2천억인데 유통비율이 굉장히 낮아요. 유통비율이 26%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돈을 조금만 써도 올리기 굉장히 수월한 대형 수급주라고 볼 수 있겠고, 무빙이 조금 현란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데 기본적으로 골을 좀 깊게 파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기서도 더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자, 이렇게 한번 신고가를 찍죠. 한번 신고가를 찍어주면 밑으로 한번 쭉 뺍니다. 그리고 나서 점진적으로 다시 한번 올리고 결과적으로 저점을 올린다면 계속해서 상승 방향이지만 고점을 봤을 때는 저점과의 낙폭이 상당하다는 거죠. 그래서 털리시는 분도 꽤 많으신데 대금이 들어온 이때는 진짜다. 지금부터는 절대 털리지 말아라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자, 올라간 다음부터 눌려진 이후부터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니까 결국은 신고가 찍어줬다라는 겁니다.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보신다. 그죠? 이때 사신 분들 저점을 깬 적이 한 번도 없다. 그죠? 그래서 추세 매매하기 굉장히 적합한 종목이고, 특히나 완벽하게 신고가를 뚫어준 다음부터 대금이 실린 다음부터 그 갭 구간까지 메꿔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더욱더 눈여겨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월봉 차트 보셔도 좀 더 확연히 보신다. 역대급 신고가죠. 상장 이래 최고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지금부터는 정말 세력 마음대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고점을 찍을 때 이때 보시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눌린다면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수급주인 만큼 안정적으로 수익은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그런 타이밍들, 그러한 수급 같이 쭉 잘 챙겨보셔야겠는데, 자, 수급 분석에 앞서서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오늘 외인 쪽에서 미친 듯이 끌어올린 거예요. 기관 쪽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다 던졌죠. 자, 특히나 투신 쪽에서 계속 던졌습니다. 그리고 연기금도 마찬가지, 사모펀드도 얼마 전부터 계속해서 스멀스멀 올라올 때부터 팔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통해 가지고 미친 듯이 끄집어 올렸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보시고 개인이 다 판 거다, 자, 외인이 다 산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본적으로 외인 창구와 개인 창구를 동시에 이용해가지고 같이 차트를 만들어주는 그런 세력이다 보니까 자, 외인 쪽에서 미친 듯이 올렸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프로그램으로 끄집어 올리면서 외인 매도세와 함께 개인 쪽에서, 개인 창구 쪽에서 다시 한번 사주면서 신고가를 갱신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추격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기본적으로 올라갈 때 시원하게 올라가는데 뺄 때도 시원하게 빼버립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해가지고 추격 매수하고 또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누군가는 눌림목 잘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 사놓고 기다렸는데 이렇게 큰 수익 먹을 수 있는데 혼자서 난리치다가 마이너스 50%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완벽한 세력의 눌림목 구간에 확실하게 대기해 보신다면 추가적인 상승 10에서 20%는 너끈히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자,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